올 여름은 판타스틱 우리 농촌에서 보내자라는 의미의 메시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무쪼록 이번 퍼포먼스를 통해서 이곳에 먼 걸음 함께해 주신 우리 농촌 지역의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올여름을 농촌에서 시원하게 보낼 우리 도시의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함께 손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게 됩니다. 네, 자 이제 잠시 기념 촬영하실까요? 예, 올해를 좀 기념해야 합니다. 앞쪽 바라보시고 손 들고 계시는 작가님 카메라 바라보시고 좀 긴장하신 것 같아요. 밝은 미소로, 네, 우리 농촌에 간 것처럼 편안한 미소를 좀 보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 도농교류의 날 기념하는 교류의 다리를 완성할 텐데요. 우리 귀빈 여러분들께서 한 걸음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오사삼일에 맞춰서 홈에 맞춰서 메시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오사삼일 함께 카운트다운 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안 들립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메시지를 전달하겠습니다. 도농 교류의 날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오, 사, 삼, 이, 일, 넣어주십시오. 도시와 농촌이 함께 상생하는 미래를 그리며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큰 목소리를